경험이었죠.
어쨌든 뭐 총평을 하자면 어땠어요? 영국 여행은? 뭔가 그만한 돈의 가치를 했다고 생각해요. 힘들게 막 사실 엄청난 돈일 텐데 그 나이에.
근데 약간 여행, 그러니까 일반적인 여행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정말 관광은 아니었고 되게 스스로 되게 경험이 많이 쌓아지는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아, 네.
그러니까 되게 혼자 있어서 공포스러웠던 것도 있고, 왜냐면 모든 책임과 이런 걸 제가 져버리니까 이게 한 처음 한 3, 4일은 너무 이게 막 다니면서도 신경 쓸 게 많고 힘들었는데 또 이게 사람은 적응의 동물이라 그런지 한 일주일 되니까 런던이 너무 편한 거예요.
네. 음.
나중에는 이제 이게 지하철 시스템이 약간 달라서 처음에 애먹었는데 나중에는 그냥 역만 알면 대충 이렇게 찾아가고 막 그리고 또 길을 잃다 보니까 한국에서 막 뭔 일 있어도 그렇게 막 두려움이 없더라고요.
네. 네. 음.
그러니까 다 약간 담을 쌓은 느낌도 들고 여러모로 좋았어.
지금 만약에 그 시절로 돌아가면 다시 가겠어요?
갈 것 같아요.
어,
응. 그러니까 여러모로 되게 그러니까 예쁜 것과 좋은 걸 보고 맛있는 걸 먹었다는 아니에요. 그러니까 좀 좋은 걸 보긴 했지만 맛있는 거 이런 거 거의 못 먹었어요.
어, 어, 돈을 막 쓰지 못해서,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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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리고 돈을 제가 또 잘 분배를 했어야 되는데 술 먹는 이런 맥주값은 꼬박꼬박 쓰면서 이게 그러니까 맥주값은 아끼지 않고 썼고요. 그 다음에 또 그 책 거기서 이제 책도 꽤 많이 샀어요. 한 여섯 일곱 권을 들고 왔거든요.
어,
그 책값도 초반에 너무 그냥 주고 사고 싶은 거 다 사고 하니까 이게 균형이 안 맞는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는 너무 비참해서 아 이렇게 여행 왔는데 먹어야지 생각하고 그 TGIF 이런 데 가서 막 세트 이렇게 시켜서 막 폭립 혼자 다 먹고 그리고 이제 돌아오면서 아 아차 하고 저녁에는 우리나라로 치면 1,000원짜리 삼각김밥을 우걱우걱 먹으면서 막 그랬죠.
음, 삼각김밥. 인생의 좋은 경험이었네요.
네, 재밌었어요.
아니, 그래도 뭐, 뭐 부모님도 있고 비빌 언덕이 있었을 테니까.
네. 근데 오히려 거기서 이제 부모님도 정 없으면 연락해라. 한 10만 원, 20만 원 보내주겠다.
네, 그러니까.
했는데 제가 그냥
어떻게든 혼자 버텨냈어요.
예, 예. 그리고 마지막에 그 돈 안에서 엄마의 조말론 향수까지 사서 갔죠.
어,
제가 사고 싶은 향수가 있었는데 그건 차마 가져오지 못하고. 약간 근데 그거라도 약간 사야겠다고 느낀 게 엄마의 50만 원을 받았기 때문에.
음, 그쵸.
근데 뭐 원래도 예 그래서 나름 좋은 걸 사가야 하지 않을까 하고 샀죠.
그 중에 선물 사야지. 잘했네요.
그리고 약간 또 좋은